깜박이는 촛불이 캔버스 위에서 춤을 추며 야곱의 텐트에 긴 그림자를 드리우고 라헬의 절망을 비추고 있었다. 야곱은 당황한 표정으로 레이첼을 바라보며 달래려 하지만 그녀의 슬픔은 희미한 빛 속에서 끝없이 깊어 보인다. 레이첼의 얼굴은 어둠 속에서 야곱을 바라보며 고통으로 얼룩져 있었고 그녀의 간청은 희미하게 빛나는 텐트 안에서 절박했다. 제발 아이를 낳게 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죽을 거예요. 라헬은 절망감에 젖어 텐트 안에서 울려 퍼지는 목소리로 외쳤다. 햇살 아래 루벤은 들판을 가로질러 걸어가며 손에는 만드레이크를 들고 바람이 키 큰 풀밭을 스치는 소리와 함께 레아에게로 돌아간다. 레이첼의 목소리가 고요함을 뚫고 들어온다. 나와 만드레이크를 나눠 쓰자. 레아. 레아는 레이첼과 대면하며 그녀의 얼굴은 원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 내 남편을 빼앗은 것도 모자라. 레아의 목소리가 높아지며 그녀의 말에 날카로움이 더해진다. 이제는 내 아들이 가져온 만드라고라도 가져가시겠다고요. 레이첼과 레아는 갈라져 서 있고 탁 트인 들판은 그들의 깊어지는 갈등의 무대가 된다. 질투심이 무겁게 공중에 걸려 한때 평화로웠던 들판의 황금빛 햇살을 독살하고 있습니다. 라반의 목초지에서 야곱은 벗겨진 포플러 가지를 사용하여 가축의 번식을 조절한다. 얼룩덜룩하고 점이 많은 어린 것들이 활기찬 목초지를 채우고 있으며 이는 야곱의 독창성에 대한 증거입니다. 야곱의 재산은 그의 보살핌 아래 가축이 번성하면서 꾸준히 증가한다. 그러나 번영 속에서 라반의 질투심은 깊어지고 번성하는 장면에 그림자를 드리운다.